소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넌 복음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가 뛰고 몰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제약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우리 사이 거듭난 새 생명, 아, 새벽기도 합심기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은 말씀을 믿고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혜경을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태워주소서. 우리의 우상숭배의 제약들이 끊어지게 하시고 교만과 음란과 분열과 탐욕과 모든 더러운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하고 파쇄합니다. 이 땅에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회, 가정, 교육 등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열방을 품는 제사장 나라로 선교 사명을 완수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각 가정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믿지 않는 가족권을 위해 기도하는 가정마다 응답받게 하시고 믿음의 명문 가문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게 하옵시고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으로 살게 하옵소서. 질병이 떠나가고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가 가는 곳이 천국 되게 하셔서 영광스러운 승리를 노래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당회장 목사님 영혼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주신 사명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감당하게 하옵소서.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옵시고 가정교회의 본이 되게 하옵소서. 영원하여 제자 삼게 하시고 기도한 물질로 돕는 동역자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임직자들과 목자 목님들에게 은혜를 더하사 맡겨진 일에 충성되게 하시고 성도님들 교회에 필요한 곳에 사역 감당함으로 쓰임받는 기쁨을 얻게 하시고 연합교회가 견고해지게 하옵소서. 매주 연합예배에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게 하시고 목사님 지혜와 계시의 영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아는 생명의 말씀 전하게 하옵소서. 성도님들 세상에 나가 살아갈 힘을 얻게 하시고 말씀의 순종함으로 결단하게 하옵소서. 목자 모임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하시어 목자 모임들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쁨으로 사역 감당하게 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 채워주시고 목장에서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게 하옵소서. 삶 공부할 때마다 하나님을 겨우 깊이 만나고 하나님과 성도들과 이웃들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져서 삶으로 살아나는 힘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 청소년들, 청년들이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 짠된 그리스도로 성장하게 하시고 배가 되게 하옵소서. 학업 가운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소망을 주시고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공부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가정과 사역에 함께 하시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 올해 선교의 지경이 더 확장되게 하옵소서. 각 목장마다 다섯 명 이상의 브이아이피가 있게 하시고 교회에 등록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 올해 열두 명의 세례자들이 있게 하시고 가정교회가 완전히 정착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재정을 더욱 풍성하게 하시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재정을 사용할 수 있게 하옵소서. 각자가 처한 곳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고 따라가며 환경을 열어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업과 직장과 가정들 축복하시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주와 주인이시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사이 거듭난 새 생명 함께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진정으로 너에게 누구든지 몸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영에서 난 것은 영이다. 너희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내가 말한 것을 너희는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바람은 가고 싶은 대로 불고 나는 소리는 듣지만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다 이와 같다. 아멘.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말씀. 그러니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마음에다 예수의 피를 뿌려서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맑은 물로 몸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여러분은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것은 썩을 씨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 곧 살아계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아멘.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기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예, 저와 여러분 거듭난 세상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아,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새 생명 얻었습니다. 또 우리 안에 아, 우리 질그릇 같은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를 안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고 이 믿음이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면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음, 어제도 우리 김근수 집사님 너무 뭐 며칠 동안 막 그 몸살이 나서 막 움직이지도 못하시고 막 그러, 그러시는데, 아, 어제도 실망했지만 저도 <clears throat> 사실 몸살이 나가지고 막 쩔쩔매고 있습니다. 예, 진짜 하나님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마음 믿음과 성령께서 나를 치유하고 계신다는 그런 믿음이 있어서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마다 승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성령으로 난 사람은 성령으로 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직 말씀 앞에서 승리를 가지고 말씀 앞에 이기면 돼요. 아, 저도 우리 김근수 집사님이 처음에 우리 김근수 집사님 만났을 때하고 지금하고 신앙이 얼마나 더 깊어지셨는지, 아, 처음에 우리 김근수 집사님 만나는 모습과 지금의 그 삼, 사 년 사이에 우리 김, 김근수 집사님이 아주 말씀 앞에 어떻게 서시려고 하고 주님 앞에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 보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우리가 주님은 우리 다 보고 계십니다. 저 여러분 삶을 다 알고 그것은 우리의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인정할 때 그것이 이루어진다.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넘어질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가지면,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그러니 우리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마음에다 예수의 뿌리를 뿌려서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맑은 물로 몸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우리는 확고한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전에도 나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 인간을 바라보면 늘 넘어지고 쓰러지는 거예요. 나는 참 어제 주일에 주일 저녁 때 또 내가 얼마나 또 체험을 해내면 하나님 이제 내가 말 조심 입 조심하겠습니다 했는데, 우리 유덕현 전도사님하고 저 밭에 가서 농약을 치고 오면은 어떤 분이 우리는 막 펌프질하고 막 오고 했는데, 한 사람은 농약통에 못 다뤄 가지고 그냥 씩 뿌리고, 그래서 유, 유 전사님, 아우 저거 되게 좋네요. 아이 그냥 우리가 뭐 몇 번 한다고 야 저거 그냥 어? 끝까지 그거 일 년에 몇 번 한다고 그냥 펌프질하면 되지 뭐 이렇게 <laughs> 그러고 났는데, 아 그러면서 조금 그랬는데, 아이고 집에서 옷 벗으려고 하는 순간에 딱 전화가지고 꼼짝을 못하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회개했어. 아버지 주님 함부로 입을 놓지 말라고 내가 죄송했는데 제가 <laughs> 누구를 비방했지. 그래가지고 우리 사모님이 저한테 옷도 막 벗겨주고 그러고 나서 회개하니까 또 싹 났더라고. 그래서 아 하나님 고맙습니다. 눈물이 나더라고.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입술을 지켜주시고 그 하나하나 또 금방 저거 깨닫지 못할 때 또 하고, 내 입술이 이제 더 조심하겠습니다. 함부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저 살아계셔서 나를 깨닫게 하신 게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해서 어우 그 순간에 한 오 분 십 분간에 막 얼마나 아프던지 <laughs> 아버지 내가 <laughs> 괜히 입술 함부로 놓쳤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하고 바로 회개했어요. <laughs> 그러고 났는데 샤워하면서 이게, 이게 또 막 풀리는데 하나님께 감사기도 나오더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그 순간순간에도 또 나를 깨우쳐 주시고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는 게 너무 고맙습니다 하고 참 감사했어요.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그게 그렇게 감사하더라고. 그 고통과 아픔을도 잠시 주셨지만 또 회복시켜 주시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확고한 성령님이 내 안에 우리 새로운 피조를 만드셨고 이 믿음으로 살면 돼요. 참된 마음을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다 예수의 피를 뿌리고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맑은 물로 우리의 육신도 깨끗이 씻고 그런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높여주실 거예요. 어제도 우리 땅 그것 때문에 막 하는데, 하, 사람들이 요즘에 내가 어제 그, 그분이 뭐 전화가 와서 만났는데 그런 얘기했어요. 어디 가서 절대로 신목사 때문에 뭐 늦어졌다 이런 소리 절대 하지 말라고. 왜냐면 이미 사인한 사람들은 빨리 하고 싶어 할 거 아니야. 그리고 사인 안 한 사람들은 아직도 자기가 그 뭐 그런데 그럼 빨리 한 사람들은 아, 저, 저 사람 때문에 늦어진다. 저 사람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내가 나는 우리 예수 이름을 더럽히는 건 절대 싫다. 혹시라도 나, 나, 나 때문에 아니면 신목사 안 했다 이런 소리 어디 가서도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내 입은 절대 막으라고 내가 가지고. 나는 예수 이름을 하는데 난 그거 너무너무 싫다고 어제 얘기하면서, 그래서 조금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했더니 막 그래서 좀 뭐 이런 저런 것도 얘기하고 그러면서 또 이, 조금 앉아서 얘기했더니 막 아주 막, 막 먹쳤는 게 뭐 이렇게 적어요. 하, 목사님이 지혜가 너무 많아요. 막 그래. 그 나는 <laughs> 당신 성공시키는 사람이 난 당신 망하게 하는 사람 아니야. <laughs> 내가 그랬더니 알았다고 하는데, 우리가 누군가를 성공시키려고 하나님을 만나면, 그래서 제가 우리 기쁨 충만교회 옆에 붙어있으면 다 복받아. <laughs> 그랬더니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하여간 우리가 늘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시고 예수의 피로 우리가 죄책감을 완전히 벗어나기 소망합니다. 죄책감이 쌓이면 안 돼. 실수는 할 수 있어도 예수의 피로 우리가 다 지울 수 있잖아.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온전히 살면 우리의 몸도 깨끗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도 몸도 생각도 다 정결케 되는 줄 믿기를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 우리도 선포하면서 나가는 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포하며 나갑시다. 시작. 나는 그리스도 안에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나는 새 것이 되었습니다. 아멘. 나는 날마다 새롭게 됩니다. 아멘. 나는 물과 성령과 피로 거듭납니다. 아멘. 나는 마음에다 예수의 피를 뿌려 죄책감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멘. 정죄감과 실패감은 나에게서 떠나갔습니다. 아멘. 나는 살아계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아멘. 남치는 우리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멘. 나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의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